오늘 제가 하려는 이야기는 단순한 돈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인생의 주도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예순다섯 살이 넘으면 돈은 그냥 돈이 아닙니다. 이 나이의 돈은 다시 벌 수 없는 시간의 다른 이름입니다. 한 번 쓰면 되돌릴 수 없는 기회이고, 한 번 놓치면 다시 채울 수 없는 안전망입니다. 여러분께 조용히 여쭙고 싶습니다. 당신은 지금 돈을 쓰고 계십니까? 아니면 지키고 계십니까? 이 질문의 차이가 앞으로 당신의 십 년, 이십 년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 것입니다. 예순다섯 살 이후의 돈은 성격이 완전히 바뀝니다. 젊었을 때 돈은 기회의 자본이었습니다. 사업도 하고 집도 사고 자식 교육에도 쓸 수 있었죠. 하지만 이 나이의 돈은 다릅니다. 이제 이 돈은 생존의 자본이자 존엄의 자본입니다. 매달 병원비가 얼마나 나올지, 내년에 약값이 얼마나 오를지, 요양원은 언제쯤 생각해야 할지, 이런 계산들이 매일 머릿속을 스쳐 지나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쉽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이번 한 번만. 나도 이 정도는 누려야지. 바로 이 작은 생각들이 노후의 균열을 만듭니다. 주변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정말 흔한 일입니다. 평생 검소하게 살던 분이 갑자기 큰 돈을 쓰는 경우, 자식 문제에 통장을 비우는 경우, 늦은 나이에 사업을 시작했다가 모든 걸 잃는 경우. 오늘은 그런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예순다섯 살 이후 절대 돈을 쓰면 안 되는 세 곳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삼 위 명품과 과시성 소비. 평생을 참고 살았습니다. 젊었을 때는 애들 학원비 때문에, 중년에는 집 장만 때문에 늘 나중으로 미뤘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여유가 생겼습니다. 자식들도 다 컸고, 집도 있고, 연금도 나옵니다. 그래서 생각합니다. 나도 이제 한 번쯤은 좋은 거 써봐야지. 백화점에 갑니다. 명품 매장 앞을 지나칩니다. 젊은 직원이 공손하게 인사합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가방 하나, 지갑 하나를 삽니다. 값은 생각보다 비쌌지만 나도 이 정도는 가질 자격이 있지 하고 카드를 냅니다. 집에 돌아옵니다. 포장을 뜯고 한참을 바라봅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생각했던 것만큼 기쁘지가 않습니다. 며칠 지나면 그냥 가방입니다. 그냥 지갑입니다. 그리고 조금씩 부담이 됩니다.
관리를 해야 합니다. 먼지 털고 보관 신경 쓰고 비 오는 날은 못 들고 나갑니다. 나중에 처분하려 해도 문제입니다. 중고로 팔면 값이 터무니없이 낮고 자식들은 필요 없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마음 한구석이 불편합니다. 이 돈으로 병원비 몇 달치를 마련할 수 있었는데, 통장에 그냥 놔뒀어도 마음이 편했을 텐데. 여기서 중요한 깨달음이 있습니다. 노후의 안정은 보여주는 삶에서 오지 않습니다. 유지되는 삶에서 옵니다. 명품 가방 하나가 당신의 가치를 증명하지 않습니다. 매달 통장에 일정 금액이 남아있는 것, 병원비 걱정 없이 잠드는 것, 누구 눈치 보지 않고 사는 것. 이것이 진짜 명품입니다. 명품을 사지 않은 선택은 절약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삶의 속도를 지킨 성취입니다. 별것 아닌 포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큰 독립입니다. 나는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 돈을 쓰지 않는다. 이 한 문장을 지킬 수 있다면 당신의 노후는 이미 반은 성공한 것입니다. 이 위 늦은 나이에 시작하는 사업. 요즘 주변에서 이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 자식한테 짐 되기 싫어서 뭐라도 해야지. 연금만으로는 부족하니까 돈을 좀 더 벌어야지. 은퇴했는데 할 일이 없으니 사업이라도 해볼까? 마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책임감 있는 태도입니다. 하지만 현실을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예순다섯 살 이후의 사업은 삼십 대, 사십 대의 사업과 완전히 다릅니다. 체력이 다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하루 종일 가게를 지키는 것, 무거운 물건을 나르는 것, 손님 응대하는 것. 생각보다 훨씬 힘듭니다. 시장도 다릅니다. 예전에 잘 팔리던 것이 지금은 안 팔립니다. 디지털 시대의 장사는 완전히 다른 게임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실패했을 때 회복할 시간이 없습니다. 삼십 대의 사업 실패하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십 년, 이십 년의 시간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예순다섯 살에 사업 실패하면 다시 시작할 십 년이 없습니다. 퇴직금으로, 연금으로 모아둔 적금으로 시작한 사업이 일 년 만에 문을 닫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 순간부터는 정말 막막합니다. 돈은 다 나갔고, 빚은 남았고, 다시 취직할 곳도 없습니다. 자식들에게 손을 벌려야 하는 상황이 옵니다. 바로 그것을 피하려고 사업을 시작했는데 말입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사업을 하지 않은 선택은 겁이 아닙니다. 자기 보호입니다. 도전하지 않았다고 비겁한 것이 아닙니다. 현명한 것입니다. 사업을 안 한 덕분에 당신이 얻은 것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매일 밤 평안하게 잠드는 밤. 아침에 눈 뜰 때 빚 걱정 없는 하루. 월말에 통장 정리하면서 느끼는 안도감. 장사가 안 돼서 문 닫아야 하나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 이 모든 것이 사업을 하지 않았기에 가능한 것들입니다. 나는 욕심내지 않았다. 이것이 나중에는 가장 큰 자랑이 됩니다. 일 위 자식 문제를 대신 해결해주는 지출. 이것이 일 위입니다. 예순다섯 살 이후 가장 조심해야 할 지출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야기는 항상 이렇게 시작됩니다. 엄마, 이번 한 번만 도와줘. 아버지, 제가 사업 자금이 좀 모자라서요. 회사가 어려워서 퇴직금을 못 받았어요. 집 계약금이 모자라요. 애 학원비가 갑자기 올랐어요. 부모 마음이 어디 있습니까? 안 도와주고 싶어도 마음이 아픕니다. 이번 한 번만. 그렇게 시작합니다. 통장에서 천만 원을 보내줍니다. 이천만 원을 보내줍니다. 자식은 고맙다고 합니다. 꼭 갚을게요 라고 합니다. 하지만 갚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여섯 개월 지나면 또 전화가 옵니다. 엄마, 미안한데 또. 이번에는 거절하기가 더 어렵습니다. 지난번에 도와줬는데 이번에만 안 도와주면 섭섭해할까봐. 그렇게 반복됩니다. 통장 잔고는 점점 줄어듭니다. 그런데 자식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깊어집니다. 왜냐하면 자식은 스스로 해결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항상 뒤에서 받쳐주니까 위기관리 능력이 생기지 않습니다. 여기서 무서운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부모의 노후 자금이 자식의 안전망이 되는 순간 두 사람 모두 위험해집니다. 부모는 자기 노후를 지킬 수 없게 되고 자식은 독립할 기회를 잃습니다. 사랑과 책임의 경계가 무너집니다. 어디까지가 부모의 책임이고 어디서부터가 자식의 몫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결국 이렇게 됩니다. 부모는 자기 노후를 포기하고 자식은 계속 의지합니다. 나중에 부모가 정말 아플 때, 정말 돈이 필요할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통장에 남은 게 없습니다. 그때서야 자식이 알게 됩니다. 내가 부모님 노후를 다 써버렸구나. 죄책감과 후회가 찾아옵니다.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해야겠습니다.
자식을 돕지 않는 것이 나쁜 부모가 아닙니다. 선을 넘지 않는 것입니다. 자식을 끝까지 믿는 것입니다. 너는 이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물론 참기 어렵습니다. 마음이 아픕니다. 내가 도와줄 수 있는데 왜 안 도와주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참아야 합니다. 그 한 번의 참음이 당신의 인생을 지킵니다. 그 한 번의 거절이 자식의 성장을 만듭니다. 나중에 당신이 여든 살, 아흔 살이 되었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병원비가 필요한데 통장에 돈이 없다면 그때 누구에게 손을 벌려야 합니까? 결국 자식입니다. 하지만 그때 자식도 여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모 돈으로 해결하는 습관이 들어있으니까요. 반대로 지금 선을 지키면 어떻게 됩니까? 자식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힘을 기릅니다. 부모는 자기 노후를 지킵니다. 나중에 정말 필요할 때 서로 도울 수 있는 여력이 생깁니다. 이것이 진짜 가족입니다. 엄마, 아빠, 저 이번엔 혼자 해결했어요. 자식이 이렇게 말할 수 있게 만드는 것. 그것이 부모의 마지막 역할입니다. 돈을 주는 게 아니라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께 감히 말씀드립니다. 참았던 그 한 번이 당신의 인생을 지켰습니다. 그것은 사랑이 없어서가 아니라 사랑이 깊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명품과 과시성 소비, 늦은 나이의 사업, 자식 문제 대신 해결하기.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첫째, 회복이 안 됩니다. 젊었을 때는 실수해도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나이에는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한 번 나간 돈은 다시 못 벌어옵니다. 둘째, 경계가 흐려집니다. 이 정도는 괜찮아가 조금만 더가 되고 이번만이 또 한 번이 됩니다. 처음에는 작게 시작하지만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 셋째, 책임이 끝나지 않습니다. 한 번 시작하면 멈출 수가 없습니다. 명품은 관리 부담이 생기고 사업은 정리가 어렵고 자식 지원은 반복됩니다. 이것이 예순다섯 살 이후 돈을 쓰면 안 되는 곳의 특징입니다. 그럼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지킨 돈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째, 자유입니다.
아무에게도 손 벌리지 않아도 되는 자유. 빚 걱정 없이 잠드는 자유. 내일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유. 둘째, 존엄입니다. 나이 들어서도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존엄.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는 존엄. 끝까지 내 선택으로 사는 존엄. 셋째, 삶의 주도권입니다. 내 돈으로 내 하루를 결정하는 것. 누가 뭐래도 내 방식대로 사는 것. 이것이 진짜 부자입니다. 통장에 백억이 있어도 불안하면 가난한 것입니다. 통장에 천만 원밖에 없어도 마음이 편하면 부자입니다. 돈을 지킨다는 것은 숫자를 지키는 게 아닙니다. 인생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돈을 안 쓴 게 아닙니다. 인생을 지킨 것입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명품 가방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가게를 운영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식에게 큰 돈을 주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에게는 더 중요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일 아침에 눈 떴을 때 느끼는 평안함, 병원비 걱정 없이 진료받을 수 있는 안정감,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는다는 자부심, 그리고 무엇보다 내 하루를 내가 결정할 수 있다는 자유. 이것이 예순다섯 살 이후의 진짜 가치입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 화려해 보이지 않든 상관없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방식으로 당신의 인생을 지켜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훌륭합니다. 돈을 쓰지 않은 선택. 그것은 포기가 아니라 성취입니다. 인내가 아니라 지혜입니다. 부족함이 아니라 충만함입니다. 여러분께 조용히 말씀드립니다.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지켜냈습니다. 명품 매장 앞을 지나칠 때마다, 사업 권유를 정중히 거절할 때마다, 자식의 부탁에 이번엔 내가 해봐라고 말할 때마다 그 순간순간이 전부 승리였습니다. 작아 보였지만 위대한 선택이었습니다. 당신은 조용하지만 강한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아니, 그것이 최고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문장을 드립니다. 그래도 내 인생 참 괜찮았다. 언젠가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성공한 노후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런 이야기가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함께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세대의 지혜입니다. 우리가 겪어낸 것들을 다음 세대에게, 같은 세대에게 전하는 일입니다. 오늘도 묵묵히 자기 자리를 지키고 계신 모든 분들께 깊은 존경을 보냅니다.
당신의 삶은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